요즘 미국 대기업에서 상대의 뭐 출신이나 국적을 추측할 수 있는 질문들은 하지 말아라. 이런 교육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. Where are you originally from? 원래 어디 출신이세요? 이런 표현은 쓰지 말라고 엄청나게 교육을 한대요. 아, 근데 솔직히 저는 이 표현을 되게 많이 들어보기도 했고 또 사실 이 표현은 native끼리도 자주 써요.
Where are you originally from? Long Island, New York.
근데 생각해보니까 상대가 사투리 쓴다고 아, 원래 고향이 어디세요? 이거를 묻는 것 자체가 이 지역 사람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분명히 저도 많이 듣고 썼고 또 native끼리도 자주 쓰는 표현이지만 요즘은 또 미국 회사에서 쓰지 마세요. 이렇게 교육받는 질문 중에 하나라는 거. 그러니까 상대의 외모나 액센트로 어, 넌 여기 지역 사람이 아니야. 이렇게 평가하지 말라는 거죠. 이 외에도 상대의 영어 실력을 칭찬하는 표현도 쓰지 말라고 교육받는데요. You speak really good English. 어, 이거 되게 뿌듯하잖아요. 근데 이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가 상대가 native가 아니라는 전제하에 쓰는 거기 때문에 쓰지 말라고 이렇게 손꼽는 표현 중에 하나라는 거, 이거를 여러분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